안녕하세요. 나에게 말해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37번째 사연은 남편에게 배신감이 든다는 한 여성분의 사연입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채원아, 채원아, 오늘 출근 안 해?
아, 오빠, 지금 몇 시야?
아직 여유 있어. 너무 곤히 자길래 깨우기가 미안하더라.
휴, 오빠 때문에 살았다. Thank you. 나 씻을게. 오빠, 오늘 외박한다고?
어, 캠핑 좋아하는 내 친구 있잖아. 좋은 곳을 알아냈다 그래서 낚시도 하고 내일 올 것 같아.
그 친구 너무 자주 만나는 거 아니야? 알겠어. 안 그래도 오빠 두고 출근하기 미안했는데 재밌게 놀고 와.
그래, 잘 다녀와.
그때 눈치를 챘어야 하는데. 결혼 전 끝까지 절 지켜주는 모습에 세상에 이런 남자가 어딨을까 싶었지만 내심 불안한 제 마음을 알기라도 한 듯 같이 건강검진 받으러 가자며 당당하게 제 손을 잡아 이끌던 이 남자에게 빠져버렸습니다. 그리고 영상으로 확인한 내 남자의 올챙이들은 사냥꾼들이 따로 없었어요. 하지만 사냥꾼들 구경은커녕 신랑이 아예 절 건드리지 않는 겁니다. 연애 기간이 짧아서 그런가? 아님 어색해서 그런 건가? 아님 뭐 문제라도 있는 건가? 아니지. 내가 못생겼나? 이만하면 예쁜 거 아니야? 그럼 대체 뭐냐고! 오빠, 나 지금 노팬티다.
팬티 꺼내줄까?
오빠, 나 오늘 해도 되는 날이야.
아, 나 머리가 아파. 힘이 없어. 나 화장실 좀.
야, 권민준, 술 한 잔 줘봐. 너 이놈의 새끼, 나 숫처녀 만들 생각이냐?
그러던 어느 날, 오빠 오늘도 낚시하러 가?
어, 친구가 또 새로운 곳을 발견했다고 해서 오늘 아마 못 들어올 거야.
오빠는 친구가 그 사람밖에 없어? 왜 맨날 그 친구만 만나?
취미가 같으니까 그렇지. 나 씻고 올게.
신랑이 씻으러 간 사이 울리는 휴대폰 진동이 유독 신경 쓰이는 겁니다. 안 그래도 진짜 친구 만나는 게 맞는 건지 여자를 만나는 건지 의심만 쌓여가고 있었는데, 뭐야, 진짜 낚시 친구 맞잖아? 아니 근데 남자끼리 무슨 카톡을 이렇게 자주 해? 하는 생각으로 무심코 들여다보다 주고받은 사진에 다정하게 양볼을 맞대고 있는 남자끼리, 이게 뭐야? 그래서 다시 자세히 들여다보니 하트를 주고받고 심상치 않은 대화들. 설마 아니겠지 하는데 씻고 나온 신랑이 제 손에서 휴대폰을 낚아채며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소리치는데, 오빠, 이거였어? 나는 오빠가 날 지켜주는 줄로만 알았는데, 아니, 나한테 문제가 있는 건가 생각하고 또 생각했는데, 오빠, 뭐라고 말 좀 해봐. 아니지?
사실 너 만나기 전부터 만나던 사이였어. 그런데 널 만나고 너가 너무 좋아졌어. 그 친구를 잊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만 만나려고 해봤는데 그게 쉽지가 않아서 지금까지 온 건 내 잘못이야. 내 말 한번 믿어줘. 이번이 마지막 여행이야. 그리고 너한테 올게. 나한테 기회를 줄래?
저 어쩌면 좋을까요? 잘 들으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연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